토곡에 있는 경주국밥을 드디어 가봤다. 옆에 2호점이 있던데 거기는 배달 전문인 듯 했다. 이젠 8,000원도 저렴해 보이는 가격이 되었다. 돼지국밥으로 주문하니 금방 나오는 걸 보면 맛집 맞는 듯하다. 8,000원에 국수사리도 나오고 반찬도 셀프 리필이 되는 곳이니 더 평가할 게 없다. 수입산 고기 특징으로는 일단 양이 많다. 거기다가 여기도 다대기 간이 괜찮아서 국물 맛도 좋았다. 보통 밥은 반 그릇 정도 말아서 먹곤 하는데 뚝배기가 넘치려고 하는 곳 오랜만에 봤다.
확실히 요즘 지도맵의 리뷰를 보면 악평이 많아서 별점이 이상한 곳이 많지만 직접 와서 먹어보면 대부분은 맛있는 곳이라 리뷰의 신뢰성이 높은 것 같진 않다. 주차할 곳이 없는 건 단점이지만 그래도 이 근처에서 국밥이 먹고 싶으면 가볼만 한 곳이라고 본다. 밥 먹고 나서 조금만 걸어나가면 온천천도 있어서 식후 간단히 산책하기도 좋은 곳이다.